자, 두 번째 시간 하자고요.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시험에 출제하겠다고 약속했던 부분, 부동산의 개념부터 갑니다. 기본서는 48쪽부터네요. 기본서 좀 이따 볼 거니까 칠판 봅시다. 부동산의 개념에서는요, 부동산이 무엇입니까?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무엇입니까가 그게 부동산의 개념인데, 우리가 지금 부동산학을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부동산학은 여기 이제 부동산이면, 여기 부동산이면 부동산학은 이 부동산을 복합 개념으로 본다고. 복합 개념. 그래서 부동산학에서 말하는 부동산은 복합 개념의 부동산 그런다고. 아까 봤잖아요. 우리 인간이 부동산을 바라볼 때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요 세 가지 측면을 전부 다 고려해서 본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다 짬뽕한 것을 뭐라고 한다? 복합 개념 그런다고요. 복합이란 말은 두 개 이상이 결합된 거야. 그러면 이 복합하고 반대가 뭐였습니까? 개별. 하나만 있으면 개별이고 두 개 이상이 결합됐으면 복합. 그럼 부동산을 바라볼 때 요 세 가지를 결합해서 바라보니까 요 복합 개념으로 바라보는 거야. 그러면 부동산의 개념은 부동산이 무엇입니까? 그 말인데, 부동산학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복합 개념의 부동산 이렇게 한다고. 그럼 우리 시험은 간단합니다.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 무슨 말입니까? 그런다고. 그럼 복합 개념의 부동산 그러면 법, 경, 기를 결합했다 이 소리라고요. 그럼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개념의 부동산을 체계화시킨 것을 뭐라 한다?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라고 한다. 근데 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비교 대상이 하나 나와요. 그 비교 대상이 요 파장 밑에 있네요. 밑에 복합 부동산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요 부동산 풀어봅니다. 요 부동산이 있는데 이 부동산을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을 체계화시켰다. 이걸 복합 개념의 부동산 이렇게 부른다고요. 그런데 요 복합 부동산은 복합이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두 개 이상이 결합됐다 이 소리인데, 복합 부동산은 토지 부동산입니다. 건물도 부동산입니다. 그럼 여기 칠판에 부동산이 몇 개 나왔습니까? 두 개야, 두 개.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면 토지 부동산이고 요 건물도 부동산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인간들이 요 토지와 건물이 각각 별개, 법적으로 별개의 부동산인데, 이 사고 팔 때, 부동산을 사고 팔 때 토지 따로 사고 팔고 건물 따로 사고 팔지 않는다고요. 이 두 개를 묶어서 싸잡아서 사고 팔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 활동이나 부동산 이용 활동을 할 때 토지 따로 건물 따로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야. 두 개 묶어서 하나로 보겠다는 소리지. 그걸 복합부동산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비교해 볼까요? 복합 개념의 부동산 나왔습니다. 그럼 무조건 법경기가 나와야 돼요. 복합 개념의 부동산 나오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부동산학에서 부동산을 개념 정의할 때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개념의 부동산을 체계화시킨 거. 이걸 복합 개념의 부동산. 그럼 복합 부동산도 복합이 들어갔으니까 두 개 이상이 결합된 건데, 토지도 부동산, 건물도 부동산인데, 법적으로는 토지와 건물이 각각 별개의 부동산인데, 부동산 이용하고 부동산을 이용하고 부동산을 거래할 때, 즉 이용활동, 거래활동을 할 때 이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하나의 부동산으로 보겠다. 하나의 부동산 보겠다. 이걸 복합부동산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복합부동산과 복합개념의 부동산은 같은 말, 다른 말? 다른 말이라는 거. 그래서 요즘은 잘 안 나오지만 예전에는 자주 물어봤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개념의 부동산을 체계화시킨 것을 복합부동산이라고 한다. OX, X, 복합 개념의 부동산. 법경기가 나오면 복합 개념의 부동산. 토지 건물이 나오면 복합부동산. 됐습니까? 네, 됐네요. 자, 이제 복합 개념의 부동산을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자고. 왜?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법률적 개념, 경제적 개념, 기술적 개념을 짬뽕시킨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따져봅시다. 그래서 이제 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을 따져보자고요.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있는 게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라고요. 법률적 개념, 경제적 개념, 기술적 개념, 요 세 개를 결합한 거. 이게 복합 개념의 부동산. 여러분들은 시험 볼 때까지 여기 있는 표, 여기 있는 체계, 이 체계를 이제 쓸 수 있어야 돼요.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쏙쏙들이 안 되지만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이렇게 결합한 것이 복합개념 부동산. 나중에는 저처럼 이렇게 다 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이제요. 요 경제적 개념의 부동산이 뭔가를 볼까요? 요 경제적 개념 부동산은 부동산을 경제적으로 보면, 부동산을 경제학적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부동산은 자산이라고 할 수 있고 자본이라고 할 수 있고 생산요소, 소비재, 상품이라고 한다. 요 다섯 가지가 경제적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학에서 토지는 자산이라고 할 수 있고 자본, 생산요소, 소비재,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요 다섯 가지 이제 암기하는 거야. 그럼 경제적 개념의 부동산 그러면 몇 가지 나와야 돼요? 다섯 가지. 자산, 자본, 생산요소, 소비재, 상품. 이걸로 끝이야. 근데 이제 책 보면, 좀 이따 보겠지만 책 보면 자산 밑에 뭐라고 막 설명 나와. 자본 밑에 설명 나온다고요. 그거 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그냥 타이틀만 아시면 된다. 자, 기술적 개념으로 갑니다. 그러면 기술적 개념의 부동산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더라? 기술적 개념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물리적. 기술적하고 물리적하고 똑같은 말. 그럼 기술적하고 물리적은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모양 그대로, 그걸 기술적, 물리적이라고 그래요.